플라스틱은 모두 재활용될까요? 플라스틱의 종류는 몇 가지나 될까요? 흔하게 알려져 있는 플라스틱은 PET, HDPE, PP, PS, PVC, 수지, 아크릴 등이지만 비닐과 원단의 형태까지 포함하고 게다가 합성이 쉽기 때문에 매일매일 새로운 기능의 플라스틱이 개발되고 있으니 셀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한 플라스틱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각각 플라스틱은 각각 그 종류들만 딱 모이지 않으면 재활용될 수 없습니다. 이런 이유로 지금의 플라스틱 중 재활용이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건 페트뿐입니다. 플라스틱은 알려져 있는 대로 자연으로 돌아가는데 인간이 측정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아주 긴 시간이 걸립니다. 기간을 줄이기 위해 소각하면 엄청난 유해가스가 공기를 오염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오래 남고 환경에 유해한 플라스틱이 일회용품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소재이니 우리는 얼마나 많은 플라스틱을 버리고 있을까요? 다시 한번 버려지는 플라스틱에 새 이름이 필요합니다.
이 사업은 서울사회복지 공동모금회의
콜렉티브 임팩트
선정사업으로 사단법인 한국업사이클 디자인협회, 사단법인 착한기술융합사회, 서울시립 북부장애인 종합복지관이 함께합니다.